안녕하세요. 기업의 이슈와 재무를 읽어주는 미스몰빵티비입니다. 오늘은 고기능성 필름 기술이 뛰어난 세진티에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회사는 강도 및 어, 굴절률의 특성을 가진 피씨를 기반으로 한 폴리카보네이트, 어, 피씨 필름 사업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피씨 필름은 차세대 전자여권에도 이제 쓰이고 전 세계적으로 연평균 성장률이 육 점 육 퍼센트로 어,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사업, 사양 사업들도 많은데 이렇게 지속적으로 좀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들은 어, 괜찮은 부분이죠. 어, 시장 규모가 이천십칠 년 일조 이천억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일조 육천오백억까지 어, 확대될 전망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이 회사는 가공사업부와 소재사업부로 나눠서 이제, 어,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가공사업부에서는 디스플레이 광기능성 필름 부품과 가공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어, 개발부터 양산까지 기능성 필름 후가공 기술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어, 다양한 제품 생산 대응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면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 모니터, 엘시디, 엘이디, 티비, 어, 이러한 데에, 어, 제품을 맞춰서, 어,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소재 사업부는 특수기능 필름 전문 제작으로 박막 필름 전, 어, 제막 기술과 압출 성형 패턴 기술을 바탕으로 생산하고 있는 광학 그레이드 베이스 필름 이제 주업이라고 하고요. 시총 대비 상대적으로 자산 가치가 높고, 어, 인건비 부담이 적은 구조여서 원래 엠앤에이를 원하는 손길이 꾸준한 것으로 이슈가 됐던 기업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가총액이 그때 비해서 좀 오르긴 했죠. 이제 언론 뉴스에 상당히 계속 안 나오다가 이천십오 년에 슈퍼개미 김봉수 카이스트 교수가, 어, 투자해서 유명했던 기업입니다. 그때 당시에 뭐 주당 이천팔백오십일 원으로 오 점 이팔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취득을 했었는데, 언론에 최-, 계속 노출이 안 됐다가 이 엠앤에이 건과 그리고, 어, 슈퍼개미 김봉수님이 이제, 어, 교수님이, 어, 매수를 해서 이슈가 됐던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현주가 육천백 원 기준에서 시가총액은 오백십이억 수준이고요. 지금 지분현황 보시면은 김인식 대표님이 사십구 점 영구 퍼센트, 관계자 다 합쳐서 오십 점 오오 퍼센트로 안전하게, 어, 지배하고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최근 삼 년 매출 추세현황은 이천십칠 년 이백이십팔억, 이천십팔 년 이백구억, 이천십구 년 이백십이억 수준이고요. 최근 삼 년 당기순이익 추세현황은 좀 계속 적자를 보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 마이너스 이십오억, 이천십팔 년 마이너스 이십사억, 이천십구 년 마이너스 이십일억 수준입니다. 어, 지금 회사 위치 검색해보니까 안산 원곡면에 있고요. 지금 이게 이제 세진티에스, 어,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직원 현황은 약 삼십육 명의 직원분들이 평균 연봉 사천십만 원 정도를 이제 받아가고 있는 회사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지금 오십이 주 최고가는 육천팔백육십 원으로, 어, 지금 주가에서 십이 퍼센트가 더 오르면은 이 최고 신규를 깰 수가 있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는 천육백삼십오 원으로 최저점에서 삼 점 칠삼 배 정도 오른 게 현재 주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회사를 다 처분하면은 오천팔십오 원 정도, 어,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렇게 되면 회사가 가진 재산과 현 주가의 괴리율이 약 일 점 이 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주당 순이익은 육천백 원 물건을 팔아서 이백삼 원씩 순이익을 보고 있는 구조다 보니까 이 순이익을 잘 유지를 시키면은, 어, 삼십 년 동안 유지를 시키면은 본인 덩치에 해당하는 오백십이억의 재산을 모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배당금은 최근에 따로 지급하진 않았고요. 어, 지금 차트 보시면은 월봉 차트에서 한 달 만에 시세를 좀 많이 분출했는데, 어, 뚜렷한, 어, 이슈는 없었습니다. 이 주봉에서도 이제, 어, 주가를 많이 올려줬는데, 어, 엘이디 사업에 대한 이슈가 조금 있다라는 말들이 좀 있었지만, 뭐 엘이디에 이제 필름을 하는, 어, 가공, 어, 기술 빼놓고는 딱히 이제 연관되는 부분 좀 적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좀 시세 분출이 많이 있었고, 수요일 날은 자그마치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려줬다가 한 십 점 삼일 퍼센트 정도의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정확한 언론인, 언론 뉴스만 있었어도, 아, 있었어도, 언론 뉴스가 있었으면은 주가가 더 올랐겠지만 아쉽게도 이제 그런 부분이 뒷받침되지 못했다 보니까, 어, 큰 조정폭을, 어, 겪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은 티에프티 엘시디용 광기능성 시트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하여 구십육 년 유월 설립된 회사고요. 이천사 년 일월 칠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됐다고 합니다. 엘시디 생산세계 일 위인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 등의 부품을 공급하고 있고, 어, 삼십 퍼센트의 국내 시장 점유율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세진티에스와 자회사 세계진광전, 세진옵티컬은 엘이디 티비의 주요 부품인 반사시트, 확산시트, 보호시트, 프리즘 시트 등을 이제 가공 생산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 간단하게 세진티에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제 거 미스물빵티비 유튜브 활용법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제 거 채널에 들어오셔서 커뮤니티 누른 다음에 이 글 클릭하시면은 제가 분석한 이백 개 이상의 기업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매수하실, 어, 기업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다 하시면은 한 번쯤 들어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어, 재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